예, 인요한 혁신위원장. 예, 저는 바람위원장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 국민의힘은 혁신위원회를 만들고 혁신위원장을 임명했는데요. 이 혁신위원회를 <laughs> 저는 바람위원회라고 하고 싶어요. 인요한 위원장이 혁신을 한다고 뭐 많이 던졌습니다. 누구누구를 혁신위원으로 영입하고 싶다. 본인들이 거절해서 못했죠. 또 뭐 낙동강 하류에 있는 사람은 이선으로 물러나야 된다, 뒤로 물러나야 된다 이런 말 했는데 반발 사니까 또 뭐 농담도 못합니까? 이런 말도 하면서 또 후퇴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또 이준석 대표를 찾아갔다가 또 이준석 대표에게 약간 망신을 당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홍준표 대표 대구시장 찾아갔다 또 홍준표 대구시장한테 판만 깔아주고 망신을 당했죠. 이런 걸 보면은 인요한 혁신위원회가 뭐 성공한 게 없어요. 지금 다 실패만 하고 인요한 혁신위원장 바람만 잡고 다니요. 말만 크게 외치고 다니죠. 구체적으로 뭐 예를 들면 장제원, 그죠? 그 다음에 대구의 그 누굽니까? 원내대표까지 지내신 주호영, 그렇죠? 그 다음에 김기현 대표 이런 분들 수도권으로 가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김기현 대표 뭐라 합니까? 언론이 너무 앞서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인요한을 직접 공격하지는 않지만 그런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주호영 전 원내대표는 나는 대구에서 했고 뭐 마지막도 대구에서 하겠다. 예, 이렇게 딱 거절해버렸죠. 거기에다가 장제원 의원은 말은 안 했지만 뭐 했습니까? 버스 42대를 동원해서, 그죠? 아, 80, 92대였습니까? 예. 뭐 4천 몇백 명을 동원했다죠. 예. 4천 명 이상을 동원해서 산악회 갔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이게 시위하는 거죠. 시위, 그죠? 이런 걸 공개한 게. 뭐 인요한 위원장님, 예, 아무 말이나 마음대로 하세요. 아무 말 대잔치 하세요. 우리는 당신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 하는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인요한 위원장 바람은 세게 잡았는데 바람만 잡았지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언론의 관심은 쫙 끌어서 국힘의 실수를 좀 가리고 지지율을 살짝 높이는데 순간적인 도움은 되겠지만 결과적으로 별게 없다. 제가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그게 반복돼서 나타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제는 이런 이야기도 했어요. 말 안 들으면은 회초리로 때린다는 이야기 있어요. 맞고 우유 마실래? 안 맞고 마실래? 뭐 이런 이야기까지 했죠. 네. 그런 이야기까지 했는데 그 어린 부모님이 아이에게 우유를 먹이게 할 때 그런 수법을 쓴다 이런 이야기인데, 저는 옛날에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우유 한 잔 먹으면 1,000원씩 주는 걸로 해서 우유를 열심히 먹였던 기억이 납니다. 예, 채찍보다는 당근책이었죠. 애들 우유 많이 먹고 키 좀 크라고 그랬는데요. 건강하게 자라라고.
지금 인요한 위원장이 하고 있는 이런 태도는 성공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다선의 국힘의 영남권 의원들이 뭐 이 정도 인요한의 발언에 눈도 깜짝하겠습니까? 그럼 채찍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그 사람들의 약점 아니겠어요? 그 약점으로 공천 탈락시키겠다. 그 약점으로 사법 처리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인가요? 약점 많은 사람들인가요? 그분들이? 캐비넷 속에 많이 들어있는 모양이죠. 그런 의심을 이 말에서 우리는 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인요한 위원장님은 어디에서 무슨 정보를 받았길래 이런 이야기를 함부로 할 수 있습니까? 어떤 채찍 말입니까? 오히려 인요한 위원장의 이런 발언이 더 당을 분열시키고 국민들에게 국힘당의 영남권 중진들과 당을 대표하는 여러 다선 의원들을 부도덕한 사람으로 우리 각인시키는 그런 부정적 역할만 하고 있다. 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런 동시에 이준석 전 대표는 신당 창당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월 27일을 이야기하죠. 때가 그때다. D-데이가 그날이다. 그날이 오면 뭔가를 결정할 수 있다. 어마어마한 큰 것이 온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지금 예정되기로 정치일정상 이건희 특검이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대장동 특검이 얘기되고 있습니다. 쌍특검입니다. 진실이 밝혀지겠죠. 특검을 통해서. 자, 그렇게 될 때 이 특검을 윤석열 대통령이 또 거부할 수 있느냐? 거부한다면은 특검을 거부하는 자, 그가 범인이다. 이건 누가 한 말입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자, 그가 범인이다. 대장동의 범인이고 주가 조작의 범인이라는 거죠. 특검을 거부하는 자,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이것은 불과 얼마 전에 국힘의 당대표실 뒤에 회의실에 백드롭이 있던 거죠. 국힘에서 걸어놨던 슬로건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 국힘의 국회의원, 광역의원, 기초의원들이 온 거리에 판을 들고 1인 시위하듯이, 그죠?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온 국민들에게 호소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당신들이 호소했던 그겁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만약에 쌍특검이 12월 달에 떴을 때 이것을 대통령이 거부할 수 있을까? 거부한다면 범인을 자백하는 게 안 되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은 이때 신당을 공식화하는 D-데이로 잡고 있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저는 이준석이 신당을 만들 가능성이 매우 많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원래는 신당 이야기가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을 압박해서 협상용일 수도 있었던 거죠. 심지어는 양면 전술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창당할 수도 있고 이것으로 압박해서 받아들여지면은 뭐 비대위원장이나 또 공천의 지분권을 확보하면서 협상을 할 가능성도 있었죠. 모든 걸 다 열어놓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었지만 지금 분위기로 가는 것을 보면 신당 창당으로 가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죠.
자, 그렇게 되면은 보수 내에 분열이 될 것입니다. 이미 여론조사가 급하게 돌아갔고 신당이 창당됐을 때 오히려 민주당 지지세가 더 이준석 쪽으로 넘어갈 것이다. 그래서 신당을 창당하면은 민주당이 더 불리하다, 이런 지적도 나오지만 이건 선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때 가봐야 되는 거죠. 결국은 보수 세력, 국힘 내에서 분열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민주당에 불리할 것은 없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판단을 통해서 보면은 지금 인요한 위원장의 그 요란한 행차와 요란한 말은 오히려 이준석을 포용하고 이준석에게 함께하자는 제안, 그런 문을 열어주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준석을 더 밀어내는 그런 역할, 부정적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심지어 대통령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환자는 서울에 있다. 이 발언은 서울에 있는 대통령이 환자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준석이 이런 식으로 대통령을 모욕하는데 어떻게 그를 포용할 수 있냐 하고 대통령실이 오히려 이준석을 더 밀어내는 그런 명분으로 쓸 가능성이 높아졌다. 저는 그렇게 보면서 이제 내년 총선은 분열의 시대가 열리는 그런 총선이 될 것이다. 어쩌면은 국힘뿐만 아니라 우리 민주당에서도 일부가 분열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짐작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선거 때가 되면 언제나 그랬습니다. 안 그랬던 적이 없습니다. 공천에 탈락하는 자, 자기 탈락에 반발하는 자, 그죠? 또 총선을 앞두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자들, 이런 걸 통해서 이합집산이 언제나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에 너무 구애될 것은 없다. 늘 보아왔지만 때로는 그것이 큰 태풍이 될 때도 있고 또 찻잔 속의 태풍이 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큰 줄기는 크게 안 바뀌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박근혜가 만들었던 친박연대하고 이번에 이준석이 만드는 신당하고는 주객관적 조건이 조금씩 다릅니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준석 신당이 약간의 성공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사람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준석 신당이 뭐 관심을 못 받을 것이다. 한마디로 실패할 것이다. 이런 취지로 이야기했지만 저는 홍준표 시장과는 조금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의당보다만 잘 되고 제3당만 된다면 그게 몇 석이든 이준석은 저는 성공했다고 봅니다. 이준석도 이미 그 계산을 다 마쳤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돌아가는 정국을 보고 있으면은 2달 후에 그리고 넉 달 후에 또 5달 후에 선거가 눈앞에 어떻게 펼쳐질 것이라는 게 어느 정도 저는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우리 시민들과 시청자 여러분께 드리는 바입니다.